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육 엑스란 그래프가 있습니다. 얘는 절편이 영하고 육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겠죠? 이 그래프와 x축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, 이 넓이를 얘기하는 것이고, y는 엠엑스에 의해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에 의해서 이등분 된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는 직선에 의해서 이등분이 된다 라고 했어요. 그럼 그럴 때 m에 대해서 요값 계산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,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알아야 되거든요. 두 개를 연립해서 풀어야 돼요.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아지는 지점의 x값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육 엑스하고 엠엑스하고가 같아지는 지점 전부 오른쪽 넘어가서 엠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고, 그럼 x는 영이 되거나 오히려 반대로 마이너스 m 더하기 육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육 엠이 되는 겁니다. 지금 일단 빨간 거 전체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, 빨간 전체 넓이는 공식이 있잖아요. 육분의 하고 절대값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 승, 육 마이너스 영의 삼 승, 그래서 삼십육이라는 걸 알게 돼요. 그러면 이게 삼십육이니까 절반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 넓이는 십팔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얘도 얘가 베타가 되고 얘가 알파가 돼서 풀 수 있죠. 이차항 계수는 똑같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공식으로 가면은 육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일에다가 육 엠에서 영을 빼요. 얘가 베타가 되는 거고 만나는 지점의 x좌표 얘가 알파가 되는 거니까요. 자, 요거의 삼 승이 넓이 공식인데 얘가 얼마면 좋겠다? 십팔이면 좋겠다. 그래서 육 마이너스 m의 삼 승이고요. 그럼 십팔을 여섯 배 하면 되는 거네요. 육, 팔, 사십팔. 정답은 백팔, 오 번이 되겠습니다.